제이십 대 울산상공회의소 회장 자리를 놓고 경쟁이 치열합니다. 과거에는 후보자가 없어 단독 추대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후보자들의 면면을 살펴봤더니 최근 새로운 사업에 뛰어들어 사세를 확장해 나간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지난해 연말에 열린 수소연료전지 발전소 착공식에 다수의 정관계 인사들이 모였습니다. 액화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분리해 전기를 생산하는 발전소를 천사백억 원을 들여 건립하는 겁니다. 이 사업에 참여하는 박도문 회장은 건설과 레미콘, 골재업을 중심으로 회사를 키워왔는데 이번에는 울산시 역점 사업인 수소에 도전장을 던진 겁니다.
지역 내 일자리 창출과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종합건설회사를 운영하는 이윤철 회장은 부유식 해상풍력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울산 앞바다에 육천 메가와트 부유식 해상풍력 단지를 건설하는 것으로 이 회사는 전기 설비를 맡았습니다. 최해상 회장은 울산 최초의 민간 시설 경비업체에서 출발해 인력 파견과 학교 급식까지 사업을 키웠습니다. 최근에는 비대면 출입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스마트폰 앱 개발에 나서는 등 온라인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도전하는 상의회장은 무보수 명예직으로 식사비 정도의 업무 추진비만 받습니다. 그렇지만 자리를 활용하기에 따라선 다양한 정관계 인사, 고위 공무원과의 인맥을 쌓고 각종 지역 현안에서 자신의 회사에 유리하도록 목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가 상공회의소 역할을 중요하게 인식하기 시작했다고 보는 긍정적인 해석이 있는가 하면 회사 가치를 높이려는 의도가 깔려 있다고 보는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